아유, 세상에. 여기 포천 정우사과원입니다. 여기가 추만호 대표님이 운영하시는 그 거의 엄, 엄청 오랫동안 농사 사과 지으셨어요. 경기도 포천시 신북면 청산로 천육백육십 번 길에 구십육, 공일공 오팔구이 삼칠공칠, 공일공 삼칠육육 일육오팔입니다. 정말 사과 맛있어요. 작년에 저희 피팅골드하고 강력탄저 또 특허창칼라 킥단단 칼슘으로 진짜 조금만 일찍 만났으면 사과 정말 당도 있고 색, 색상도 빨리 났었을 텐데 그런다고 너무 아깝다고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근데 올해 지금 아예 일월 달에 눈 속에서 녹게 하신다고 저희 융전 미량 요소 백과 특허 파평 입제를 반반씩 섞어서 지금 뿌리기로 하셨습니다. 와, 이쪽은 홍로예요. 저쪽은 부사고. 아, 정말 진짜 대단하십니다. 아우, 세상에 내가 뭘 한다고 또 너무나도 좋은 사과를 또 이렇게 맛보라고 귀한 사과를 한 박스씩이나 주셔가지고 너무 고맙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 화이팅 하겠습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포천 정우사과 화이팅! 우리 세계적인 친환경 유기농자재 주식회사 융전, 그리고 온 지구촌의 농가주님들의 큰 심부름꾼, 큰 충복 윤은숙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입니다. 멋진 날 되십시오. 이렇게 산세가 좋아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디오니.